예, 땅 분배의 대원칙 세 가지 이런 제목으로 민수기 26장 52절에서 65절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방금 읽으신 것처럼 2차 인구 조사를 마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땅을 분배하는 방식에 대해서 앞으로 땅을 어떻게 분배해야 될지를 말씀해 주시는 본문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은 땅 욕심이 많지 않습니까? 다다익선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좋다라고 생각하는 게 그것이 땅에 대한 욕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은 가족이나 형제끼리도 땅 때문에 크게 싸우고 갈라지는 경우를 우리가 자주 보지요. 그만큼 땅 문제는 민감하고 또 다루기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이 가나안 정복과 땅 분배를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땅 분배의 대원칙, 이 땅을 분배할 때 가져야 될 대원칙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땅 분배의 대원칙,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백성에게 알려주신 이 대원칙 세 가지는 첫째, 인구 비례의 원칙입니다. 인구 비례의 원칙. 53절, 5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땅 분배를 할 때 인구에 비례해서 주라 하는 말씀이죠. 인구가 많은 지파에게는 기업을 많이 주고, 그렇겠죠. 많이 필요할 테니까 기업을 많이 주고 인구수가 적은 자에게는 적게 기업을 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공평하게, 요즘 말로 하면 하나님이 그 정복하게 하신 땅을 공평하게 분배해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세상에서는 예나 지금이나 힘 있는 자가 좋은 땅을 많이 갖죠. 그리고 많이 가질 뿐만 아니라 이렇게 그것을 독점합니다. 그래서 소수의 무리가 그 좋은 땅을 많이 차지하는, 힘있고 또 능력 있는 사람들이 이 많은 땅을 차지하는 것이 일반적인 원칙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세우신 원칙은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힘 있는 자가 많이 갖는 것이 아니라 인구수가 많은 지파가 많이 갖고 수가 적은 지파는 적게, 소수가 소수의 땅을 다수가 다수의 땅을 이렇게 공평하게 가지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당신의 이 백성들이 또 당신이 이루실 세상이 불공평한 세상이 아니라 소수가 독점하고 다수는 그런 것들을 차지하지 못하는 그런 세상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모두의 필요에 맞게 차지하는 공평한, 차별 없는 공평한 세상을 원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참 우리가 지향해야 될, 우리 하나님 나라 백성이 지향해야 될 이 세상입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이 지향해야 될 세상은 공평한 세상, 차별이 없는 세상, 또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그 필요를 똑같이 채울 수 있는 그런 세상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려주시는 땅 분배의 대원칙은 첫째가 인구 비례의 원칙이라면 두 번째는 제비 뽑기의 법칙입니다. 55절 56절인데요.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땅을 나누어 줄 때 그 땅의 선택권을 공을 더 많이 세운 지파나 사람에게 먼저 주지 말고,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모세나 아론이 광야 생활과 또 가나안 이런 이 정착에 큰 공을 세웠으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땅을 많이 주고 또 나머지 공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다음으로 주라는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제비를 뽑아서 공평하게 나누라는 것입니다. 아마 이것은 그 지파별로 땅을 분배할 때는 인구수로 분배를 하고 동시에 그 지파 안에서 그 각 사람에게 땅을 분배할 때는 이것을 제비 뽑기를 통해서 이렇게 이 분배하라는 그런 이런 원칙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 사람은 누구나 이렇게 좋은 땅을 갖고 싶어 하죠. 그런 사람의 마음대로 땅 분배가 진행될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서로 좋은 땅을 갖겠다고 서로 극심하게 다투고 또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 땅이라는 것이 어떤 것입니까? 이 땅은 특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땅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제한된 것이기 때문에 이 땅을 나누어 주시는 주체가 어떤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분명히 하시는 것이 바로 이 제비 뽑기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제비 뽑아 땅을 나누면 그 땅이 좋은 땅이든 아니면 또 그렇지 않든 자기들이 뽑은 그 땅이야말로 하나님이, 주권자 하나님이 제비를 통해서 각자에게 주시는 땅으로 생각하고 믿음으로 받아들였던 것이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좋은 땅이 안 걸렸을지라도 이것은 제비를 뽑아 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그 가운데 그 땅을 일구고 또 경작해 나가라 또 그렇게 말씀하신다고 받아들인 것이죠. 참으로 우리도 이렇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모든 일이 내 욕심과 내 생각대로 안 될 때 또 내 욕심과 내 생각대로 안 되었다고 불평하고 그 사람들과 원망하며 싸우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이 내 생각과 내 뜻대로 안 된다 할지라도 모든 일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믿음으로 순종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참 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감당해 나갈 때 그 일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뜻대로 또 우리 이 성도님들의 뜻대로 안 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게 사업입니까? 아니면 자녀 문제입니까? 아니면 물질 문제입니까? 어떤 문제이든지 간에 하나님이 그 일에도 하나님의 주권이 있음을 인정하고 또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이구나 생각하면서 이스라엘 땅 분배 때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라는 것을 받아들이면서 믿음으로 헤쳐나가는 우리가 되기를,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에게 백성에게 알려주신 땅 분배의 대원칙은 첫째가 인구 비례 원칙, 두 번째 제비 뽑기 원칙이었다면 세 번째는 혈통이 아닌 순종의 원칙입니다. 혈통이 아닌 순종의 원칙. 오늘 본문을 보면 성전봉사라는 특별한 임무를 받은 레위 지파에게는 땅 분배를 하지 않습니다. 특히 이 레위 지파 중에서도 아론의 자손들 나답과 아비후, 엘르아살과 이다말 이야기를 여기 보면 다시 언급합니다. 그들은 40년 전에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시작할 초기 무렵에 성막이 완성되고 첫 제사를 드릴 때에 여호와께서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을 이렇게 드리고 다른 불로 제사를 드리려다가 하나님의 진노가 아닌 죽임을 당한, 하나님의 진노를 받고 죽임을 당한 사람들이지요. 그래서 원래대로 한다면 제사에 쓰이는 모든 불은 제단에서 온 불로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다른 불로 이들은 이렇게 제사를 드리려 했고 결과적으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땅 분배를 어떻게 해야 할지를 이야기하는 자리에서 그것도 40년 전에 일어난 나답과 아비후의 이야기를 끄집어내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가나안 땅의 분배가 혈통으로 자동적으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각자 자기가 믿음을 가지고 순종함으로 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설명을 하자면 나답과 아비후야말로 모세의 친조카이죠. 모세의 친조카이고 또 첫 대제사장인 아론의 첫째와 둘째 아들, 그야말로 오늘날 표현으로 치면 혈통으로 치면 금수저 중에 금수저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모세를 삼촌으로 두고 또 대제사장 아론을 아버지로 둔 금수저 중에 금수저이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불순종하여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그들의 불순종을 징계하시고 그 생명을 앗아가셨던 것을 보여주십니다. 즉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업은 이런 혈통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디에 내 아버지가 누구이고 내 삼촌이 누구인가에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큰 교회에 속해 있고 또 아니면 내가 큰 어떤 누군가를 알고 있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들만이 얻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기업이다 하는 것을 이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이 땅 분배는 하나님의 주시는 땅을 차지하는 사람은 어떤 혈통 좋은 사람도 아니고 또 인간관계가 넓은 사람도 아니고 또 어떤 뭔가 참 친분을 인맥이 넓은 사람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그리고 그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님의 기업을 얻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잘 순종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 그가 어떤 혈통이 대단하지 않아도, 또 그가 어떤 인맥이 대단하지 않아도, 그가 어떤 다른 것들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향해 믿음의 열심을 갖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나님의 이 가나안 땅 분배의 대원칙 세 가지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첫째는 인구 비례의 원칙. 적게 많은 수, 지파의 수가 많은 데에는 많은 땅을 주고 그렇지 않은 데는 조금 더 작은 땅을 주는 것. 두 번째로 참 제비뽑기 법칙. 그래서 참 하나님이 주신 땅을 지파에서 분배할 때는 참 제비를 뽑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받고 분배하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순종의 원칙. 어떤 이 참 혈통이 아니라 순종으로 된다는 이 세 가지를 우리가 가슴에 새기면서 하나님의 이 주권, 하나님의 이 놀라운 참 원칙들을 우리의 삶에 잘 적용하고 순종하는 우리 부르심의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